이번에는 그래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준비한 데이터는 네이버에서 환율 정보 중에 이천이십 년 칠월에 미국 달러 환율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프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래프를 만들고 싶은 데이터가 있는 영역을 선택하신 후에 이 위쪽에 있는 차트 삽입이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그래프가 만들어집니다. 이 바깥쪽에 있는 차트 삽입 버튼 이외에도 삽입 메뉴에 가시면 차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 이 메뉴를 클릭하셔도 동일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프를 만든 직후나 혹은 더블 클릭을 하면 오른쪽에 차트 편집기라고 해서 차트를 편집할 수 있는 메뉴가 별도로 나오는데요. 우선 가장 위에 있는 차트 유형을 보시면 선이나 영역, 열, 막대, 원형 등 다양한 다른 차트 유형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여기 있는 모양을 보시고 데이터에 맞는 적절한 차트 유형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은 선 차트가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. 여기에서 열 차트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세로로 긴 막대가 생기는 열 차트로 바뀝니다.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막대를 클릭을 하면 가로로 긴 막대 차트로 변경됩니다. 실제 그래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화면은 네이버 환율 정보 중에서 이 미국 달러의 일 개월 데이터를 보여주는 그래프인데요. 네이버를 보시면 지금 선이 있고 그 아래쪽은 색칠이 칠해져 있는데요. 스프레드시트의 차트 유형으로 보자면 선 아래쪽에 보시면 영역이라는 차트가 있는데요. 영역 차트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선이면서 아래쪽에는 연하게 색칠이 되는 그래프로 만들어집니다. 네이버처럼 초록색으로 변경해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맞춤 설정에 계열에 가서 이 색상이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이 파란색을 초록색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. 좀 비슷해졌죠? 근데 이 모양을 보시면 스프레드시트에서 만들어진 그래프는 지금 거의 일직선에 가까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만은 네이버에서는 좀 더 up down이 크게 보이고 있습니다. 그 이렇게 다르게 보이는 이유는 축의 설정이 다르기 때문인데요. 축의 설정을 자세히 보시면 네이버의 경우에는 최소값이 천백팔십삼 점 사부터 천이백십사 점 육사로 좀 좁은 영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스프레드시트에서는 영부터 천이백오십까지 좀 넓은 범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슷하게 보이게 하고 싶다면 네이버의 이 최소값을 참고해서 그래프상에서 왼쪽에 있는 축을 더블 클릭하면 맞춤 설정의 세로 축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. 여기 가시면 최소값과 최대값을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우선 최소값을 먼저 네이버와 비슷하게 천백팔십삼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천백팔십부터 천이백십까지의 좀 더 작은 영역을 보여주게 바뀌었는데요. 그래프 모양 보시면 네이버와 거의 비슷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주 동일하지 않은 이유는 네이버의 경우 칠월 팔일부터 시작하고 있고 이 예시에서의 데이터는 칠월 일일부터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간이 달라서 다르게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차트의 제목이 지금 자동으로 만들어져서 좀 이상한데요. 차트의 제목을 바꾸고 싶다면 차트의 제목에서 더블 클릭을 해서 이렇게 편집 모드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프상에서 이렇게 변경할 수도 있고요. 차트 편집기에서 맞춤 설정에 가시면 차트 및 축 제목이라고 해서 제목들을 변경할 수 있는 메뉴들이 있습니다. 여기 제목 텍스트에서 변경을 해도 이렇게 그래프에 반영이 됩니다.